6월 27일 이후로 정부의 대출 규제로 내 집 장만하기 정말 힘드셨잖아요. 입주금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내 집 장만을 포기하셨던 분들께 추천드려요 오늘의 집인데요. 높은 감정가, 아직까지도 적은 실입주금으로 내 집 장만이 가능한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 34평 신축 아파트 세대로요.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실입주금 1,000만 원으로 내 집 장만이 가능한데요. 구조 또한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빠졌어요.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집산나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바닥 보시게 되면요, 고급스러운 비앙코 스타일 타일이 잘 들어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벽체까지도 타일 시공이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재 하나하나에도 신경 쓴 거 보이고요. 일괄수동 스위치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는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 3개의 키 큰 신발장 구성이 잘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신발 많으신 분들 걱정이 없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잘 들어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열리고 닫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 거기다 베란다도 2개나 되는 신축 아파트 세대로요. 34평형대예요. 일단 이렇게 거실과 주방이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어 가지고요. 공간 분리가 확실한 장점이 있고요. 거실이 무엇보다 이렇게 크고 넓은 개방감이 있습니다. 집안의 중심을 잘 잡아놨어요. 자, 거실 공간 한번 더 살펴보게 되면요. 먼저 소파 자리가 굉장히 넓어요. 4인용 소파 말고요. 5인용, 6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로요. 굉장히 큰 길이감을 자랑하는데요. 안마 의자까지도 별도 놓을 수 있는 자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 보면은 상부에 이렇게 메인등 잘 들어가 있고요. 우물 천장 형식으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주변에 보게 되면요. 이렇게 간접 조명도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자, 상부에는 LG로 되어 있는 시스템 에어컨인데 대용량 사이즈고요. 자, 이렇게 고층에서 바라보는 view도 막힘이 없습니다. 게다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삼면이 전부 다 창시공이 잘 되어 있어 가지고요. 집안 채광이랑 통풍이 정말 잘 되는 구조로 쾌적하게 거주하실 수가 있어요. 정면에는 이제 TV 자리인데요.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길이감도 좋기 때문에 대형 사이즈 TV가 설치가 가능합니다. 벽걸이 TV 가능하시고요. 자, 원하시면 밑에다 거실장 놓으시고 TV 올려놓으셔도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 같은 경우에 보면요. 자, 중간에 이렇게 이동식 식탁이 있고요. 11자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왼쪽서부터 이렇게 냉장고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안전한 인덕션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자, 무엇보다도 정면에 이렇게 통풍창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환기 걱정이 없고요. 자, 상부장과 하부장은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이제 이동식 아일랜드 식탁 밑에 보시면 이렇게 서랍장도 있기 때문에요. 자, 여기다가 전자레인지와 밥솥 넣기 편리하고요. 사각싱크볼 굉장히 사이즈가 넓어요. 수납 공간이 넉넉한 화이트 톤의 깔끔한 이제 주방을 봤어요.
자, 이번에는 방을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요. 방 사이즈도 오늘 보여드린 집 정말 커요. 보통 거실과 주방이 크게 되면요, 방이 작아지는데요. 오늘 보여드리는 집은 방 사이즈도 큽니다. 그만큼 평수도 굉장히 큰 사이즈예요. 자, 여기가 안방인데요. 양창 구조로 되어 있어요. 양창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집 방 안으로 들어오는 채광이 굉장히 좋고요. 무엇보다도 통풍이 잘 돼요. 그래서 쾌적하게 거주하실 수가 있고요. 상부에는 마찬가지로 LG로 되어 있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게 되면요, 자, 12자가 넘는 사이즈로 크고 넓게 잘 빠져 있는 안방이에요. 자, 안방 욕실 한번 살펴볼게요. 자, 안방 욕실 보게 되면요, 자, 안에서부터 이렇게 헤드 샤워기가 잘 걸려 있고요. 세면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코너 선반 사용하셔가지고 자주 쓰시는 세안용품, 목욕용품 놓고 사용 편리하고요. 일단 양쪽 폭이 넓기 때문에 샤워할 수 있는 안방 욕실이에요. 그리고 두 가지 컬러의 타일도 고급스럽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쪽에 거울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양변기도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방 사이즈도 시원시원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 자, 이번엔 두 번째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 바로 옆에 있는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두 번째 방이에요. 자, 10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 자녀방 쓰기에도 괜찮고요. 여기도 양창 구조예요. 삼면이 전부 다 창문 시공이 잘 돼 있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잘 들어오고 있거든요. 집이 정말 쾌적하게 거주하실 수가 있어요. 자, 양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채광은 굉장히 잘 들어오는 구조고요. 자, 안쪽에 이제 보일러실이 있는데요. 자, 이쪽 공간 활용하셔가지고 수납 공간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요, 문을 열어볼게요. 자, 방암은 뒤로는 이렇게 실외기가 있어가지고 그 위에다가 지저분한 짐들 보관하면 용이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문 닫아놓고 보관하시면은 지저분한 짐이 집안에서 보이지 않는 장점이 있고요. 자, 이쪽 방을 다용도실이나 아니면 개인 서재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요. 개인 취미방으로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그리고 세 번째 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에도 베란다가 있는데요. 자, 여기는 두 번째 방보다 더 큰 사이즈로요. 방 시원시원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정사각형 구조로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방 사이즈 크고요. 베란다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요, 일단 베란다가 두 개가 또 분리형으로 나눠져 있어요. 폭도 굉장히 넓고요. 자, 이쪽 정수기 바로 뒤쪽에 보면 수전이 있기 때문에요, 세탁기 이쪽에다 설치가 가능하고요. 자, 바로 앞에 창문 크고 넓습니다. 그리고 이쪽 방화문 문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요, 또 하나의 베란다가 있는데요. 자, 이쪽도 창문이 잘 나와 있어 가지고 이쪽에다가는 선반 같은 거 잘 짜셔가지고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무엇보다도 두 번째 방 사이즈가 굉장히 훌륭하기 때문에요, 성인 자녀가 있으신 분 아니면 어린 자녀 있으신 분께 정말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마루 같은 경우에도 친환경 소재인 이제 광폭 장마루 시공이 잘 되어 있는데요. 거실과 주방, 방 전체로 잘 들어가 있는 오늘의 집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 이제 메인 욕실인데 넓은 평수답게 욕실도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자, 고급스러운 테라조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는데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두 개의 코너 선반 잘 들어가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양쪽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샤워할 수 있는 동선이 잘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젠다이도 되어 있어가지고 수납 공간으로 넉넉하고요. 자, 고급스러운, 자, 이게 서랍장 있어요. 자, 양변기랑 세면기도 잘 되어 있는데요. 자, 대형 평수답게요. 자, 메인 욕실도 큼지막하고 이렇게 잘 나와 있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봤어요. 오늘 보여드린 집 정말 시원시원한 구조의 거실과 주방, 거기다가 방도 잘 빠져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삼면에서 들어오는 창시공이 잘 돼 있어가지고 지금 정말 덥다는 느낌 못 받고요. 굉장히 시원한데요. 무엇보다도 적은 실입주금으로 만나실 수 있는 오늘의 집이에요. 실입주금 1,000만 원이면 가능하시고요. 실입주금 때문에 내 집 장만에 힘이 겨웠던 분들께 정말 추천드린 오늘의 집이에요. 부천IC 인접해 있어서 서울과 인천 진출입이 굉장히 용이한 오늘의 집인데요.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편하게 문의주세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